글자님 피씨방에 왔습니다. 어, 많은데 사람?
여기 들어오셔도 됩니다.
글자님. <laughs> 네.
저 찍는 거예요? 아니야. <laughs> 민망한데요?
<laughs> 글자님 피씨방에 놀러왔습니다.
네, 아 여기 네, 방, 아, 방송했습니다.
아, 방송하고 계셨어요? 아, 야, 뭐야.
다 꺼놔갖고
이거 컴...
많이 줄었네요. 보시면 여기가
와, 세팅 게임 방송 같다, 진짜.
여기가요?
네, 제...
딱 약간 좀 그렇게 해놓긴 했는데 아직 이 뒤에도 쓰려고 했는데 세팅을 못 해갖고 많이 부족하긴 합니다.
와,
여기서만 하세요?
네, 이쪽에서만 딱
신기하다.
그죠?
하고 이쪽은 원래 좀 다른 세팅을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 재고 때문에 창고가 됐어요.
진창이.
<laughs> 네.
이게 뭐야, 생일 파티 소품인가?
네, 맞아요. 저 최근에 그 기념일 때문에
<laughs> 예.
올천일.
예, 맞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챙겨주신다고.
어, 그때 강석이도 있었던 거 아니야? 저기 여기 어디?
나 여기 있었어.
그치? 여기 가서
어.
아, 맞아요. 근처에 계셨죠?
네, 저 게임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제가 술 먹고 있을 때, 맞아요.
예.
네.
그, 그, 뚜기님이 케이크 해주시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다
숨어 있었지?
맞습니다.
압니다, 다 알아요. 어?
숨어 있었지?
어? 저기 짱 박혀 있었어.
<laughs>
그때 인사해 주셔서 맞아요.
아, 그때 인사드렸다.
맞아요. 그때 인사했어요.
끝나고, 맞아. 그때 끝나고, 아, 맞아.
저 술 먹었을 때.
끝나고 나오실 때, 내가 원래 인사 안 한다 했잖아.
아, 어.
근데 끝나고 나오실 때, 네, 그때 인사드렸다. 맞다.
아. 글자님 피씨방에서 글자님 영상이 나와요.
계속 나와. 글자니 영상 계속 나와.
멈췄는데?
계속 나와.
먹을 것도 많이 파네? 여기 피씨방 먹방해도 되겠다.
어.
재밌어. 아는 사람 가게를 구경한다는 건 재밌는 것 같아.
그러니까.
메이플 겜장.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메이플. 와, 이거 뭐야? <laughs> 메이플에서 주셨나?
어.
깼어? 음, 요리를 하고 있는데 강석이가 메이플 페스토를 캐고 있는데 저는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 만들려고요. 여기는 베이컨. 나무 조각 써야 되는데 코팅 안 벗기려면. 없쥬? 맛있다. 페페론치노가 없으니까 생략해줘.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면을 더 치우고 여기다가 면수를 넣어줍니다. 아이고, 이거 한 손에 찍기가 힘들겠다. 맛있게 조리해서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면수를 넣어야 약간 안 눌러붙는다 할까? 음, 너무 맛있겠다. 벌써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바질 페스토를 듬뿍 조금.
두 스푼 가득 넣고 잘 수저에 묻은 것도 닦아서 그냥 섞어주면 끝인데, 어, 향 봐. 미쳤다. 음, 맛있어. 끝.
우리 그거 가야 되는데 나 필리핀.
응. 어. 어, 그러네? 응.
어, 깡시 언니한테.
어떡해.
오늘 오리 먹었어?
어, 오리 줬어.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러고 있어?
응.
고개가.
우리 이렇게 자. 자자.
다시 해봐. 뭘 해달라는 거야?
몰라, 자야 돼.
뭘 해달라는 거야?
나도 자야 돼요.
<laughs> 귀여워.
우리야, 잔다. 잔다.
먼저 올리브 오일에 조금 잘라놓은 마늘을 볶고 마리네이드인가? 오일에 절여놓은 소고기를 볶아줄 겁니다. 어이? 도움! 어, 된다, 됐다, 됐다. 아니다. 선물 받은 국거리 한우 이용해서 국거리 한우가 너무 큐브형으로 자랐어요. 마리네이드? 뭐 이거 할 때는 올리브 오일을 소고기에 버무려주고 후추랑 소금 살짝씩 뿌려줬어요. 그러면 육즙이 안에 갇힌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냥 레시피에 그렇게 써있길래. 그리고 약간 스테이크 소금 같은 거 조금 뿌려줘서 좀 더 고기가 맛있게. 그냥 시판용 쓰시면 됩니다. 맛있겠다. 벌써 맛있겠다. 이렇게만 해도 맛있겠다. 음, 야채들. 야채는 제가 너무 귀찮아서 밀키트 찹스테이크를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시판용 소스에 제가 일부러 소스를 조금 더 만들고, 그리고 야채는 요거로 이용하는 게, 그리고 고기도 요게 조금 들어있는 거 같이 넣으면 되니까 게이드. 안 아쉽죠?
밀키트 두 개 사는 것보다 더 낫다. 소스까지 쫙. 어, 맛있는 냄새 미쳤다. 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음, 고기 부드럽다.
음, 맛있어.
맛있어.
그냥 그렇게가 맞는 것 같은데?
절반 말고 이렇게?
<laughs> 예?
아니 잘 기억이 안 나. 나 이거 너무 오래전에 먹어서.
어, 얇게, 그냥 얇게. 적당히 두께감. 오, 좋아, 좋아요.
뭐야?
예. 다주는 토마토 자르고 있는데요.
네.
강석은 지금 <laughs> 라면을
응, 라면이야.
나는 컵라면. 같이 먹지 말래.
도마랑 같이 있지 마라.
응.
떨어지기 싫어.
겸상금지.
겸상금지라 얼른 라면 먹고 배 채워놓으려고.
<laughs> 그리고 피씨방, 피씨방으로, 피씨방으로 도피.
끓거나 여기다가 되는 거 아닐까, 버섯?
버섯? 버섯 한번 구우면 되잖아.
오늘은, 오늘은 집들이 아홉 명이 오는 날입니다.
맛있는 이 음식을 두고 컵라면을 끓여야 되다.
아홉 명이 오는 날이에요. 아주 바쁘게 저 혼자 하기에는 힘들어서 서넹 다주가 도우러 왔고요. 메론 매니저님께서 잘라두고 가셨고요. 여기 이제 먹을 거 세팅. 무려 아홉 자리입니다. 아홉 자리.
됐어.
그래도 이 식탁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아홉 명이 앉을 수 있지. 이걸로는 택도 없었어요. 여기는 술 넣을 곳. 그리고 여기는 모츠나베가 들어갈 거고 들기름 파스타들 둘 거고. 제가 원래 오징어 볶음도 하려고 시켰는데 안 왔어요. 환불 받았어요. 짜증나. 짜증나 각수다. <laughs>
이름은 뭐지?
어, 라면 먹어. 맛있게 먹어. 다들 반갑습니다. 웰컴 좀.
언니들 먼저.
우리, 우리는 비루한.
언니 왜 저희 집
이거 우리께 제일
우리 줄게, 줄게, 줄게.
저희 집게 왜 이거예요?
못생긴 거.
우리 줄게.
저희 집게 왜 이거냐고요?
우리는 요거. 이게
<laughs>
저기 갬성 줄게.
손님들은 저, 저렇게, 어, 손님은 저런 거.
저희 고기에도 비밀이 있어요.
아, 뭐.
제가 소금이 여기 좀 많이 들었어요.
아, 이거 우리는 소금도 겁나 많이 쳐서 망, 망친 고기.
어? 야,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우리는 여기.
우리도 맛있는 고기 먹어.
<laughs> 더 웃긴 거? 우리, 나는 잔도 이거. <laughs> 아니, 다주님, 집이 너무 좋은데요?
저희 집 우리 집이잖아.
감사합니다. 아, 뭔 소리야.
아니, 들어오자마자 이거 뭐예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 가족 사진이에요. 저희 각도 중요시해가지고 가족 사진이어서 중요합니다.
<laughs>
아, 이거 인위적이에요.
아, 원래 하는 거, 이사한 날에 했어요.
아니.